야, 누가 내 수저 더럽대? I don't care. 마이크 잡은 금수저 여러 배 버럭해. 잠못 익은 것들 새끼 여러 개 거듭해서 씹어줄게 스타일 저녁에. World best man 핵심 섭외 일순위 매진 많지 않지 이 클래스 같이 만기 종향의 악취 반지 마이크 마이크 번지 마이크 마이크 번지 black black 전진 망할 것 같았겠지만 I'm fine, sorry. 미안해 Billboard, 미안해 worldwide. 아들이 너무 잘 나가서 미안해 엄마. 대신해줘 네가 못한 효도. 우리 콘서트 절대 없어 hold on. I do it, I do it. 너 말없는 라따뚜이. 혹 배가 아프다면 고소해 do it.
Just in my bag, just in my bag. Sell the trophies, sell the sell the back. What you think about that? What you think about that? Let it go, my haters have a say. Come and follow me, follow me with your singer. I'm so fiery, fiery for your danger. Keep on running and running until I catch up. Are you there? Are you there? Are you there? Another trophy, my hands carry 'em. Too many that I can't even count them. Somebody stop me, I'm not a popper. Too busy, you know my body killer.
Where's my angel? 하루의 끝을 드리운 Someone call me, save me please.
지친 하루의 한숨뿐. 허공에 떠도는 나를 몰래 주워 담고 나니 이제 새벽 잠이 드네. Good night.
Hey na na na, 미치지 않으려면 미쳐야 해. Hey na na na, 나를 가둔 이 두 세상에. Hey na na na, Can't hold me down 'cause you know I'm a fighter. 제발로 들어온 아름다운 감옥. Find me and I'm gonna leave you. I'm a ride, bring the pain on, yeah. I'm a fighter, bring the pain on, yeah. Bring it falling, sky keep falling every day, oh na na na. I'm a gonna bring the pain on.
우리는 지금 상당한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우리는 칠 년 이내에 해수면이 칠십 센티미터가 상승을 하고 재난과 고통, 그리고 폭풍, 그리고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산불, 이것이 몇 배로 지금 증가할 것이다. 그때마다 우리는 생명을 잃고, 그때마다 우리는 그제서 하나님을 찾게 되고, 그제서 우리는 인간의 현실을 새롭게 바라보게 되는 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국제 환경이라는 이 하나의 주제, 탄소 배출과 기후변화 이 부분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이제는 관심을 가져야 할 때다. 그리고 올해 우리는 선진국으로 당당히 어, 그 대열에 입성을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의 국민적 의식 그리고 기업들의 이에스지 경영의 의식이 상당히 요구되는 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과연 이에스지 경영이라고 한다면, 그리고 기후변화, 탄소 배출이라고 한다면 과연 무엇을 지금 떠올리고 있을까? 이제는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태어난 이 지구, 우리가 매일 마시는 이 공기, 그리고 우리가 걷고 있는 이 삶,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인생을 살고 있는지, 그리고 무엇을 이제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주려고 하는 것인지, 내 자식에게 또 무엇을 주려고 하는 것인지 우리는 이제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엠지세대라고 하는 이십 대, 삼십 대는 희망이 없다, 이 나라에. 그리고 이 나라에는 목표가 없다. 그리고 이 나라는 너무나도 부패했다 라고 이 나라를 떠나고 싶다, 자살하고 싶다, 그리고 삶을 포기하고 싶다라고 하는 젊은이들이 이제는 대다수입니다. 우리 어른들의 삶과는 다르게 우리 젊은 친구들의 목적이 사라지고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가 사라지고 있는 이때에 우리는 이 생명을 바라보면서 우리 정신을 다시 회복하고 이 지구촌을 회복시키는 일을 우리가 앞으로 해나가야 합니다. 미국 하원 의원님께서도 환경에 대해서 십이 년이란 시간 동안에 환경 정책과 실천운동을 해오셨습니다. 아, 아까 축사 때 보여줬던, 어, 터키의 광역시장님, 그리고 각 유엔의 관계자님들께서 지금 수고하고 애쓰고 계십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저희가 함께 이 행사를 주최한 국제청년환경연합회, 그리고 국제청소년문화교류연맹, 글로벌 청년창업가 재단까지 네 개의 단체가 모여서 이제는 국제 청소년들에 대한 리더 육성 사업, 그리고 스타트업과 벤처, 소상공인 중소기업을 성장시키는 그런 일들, 그리고 국제 환경에 관련된 컨퍼런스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이에스지를 실천하는 일들, 이제 우리나라의 젊은이들이, 엠지세대들이 이제 유엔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열일곱 가지 그 분야에서 어떤 분야들이 있고 전 세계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우리는 또 저개발 국가, 균형을 갖추지 못한 국가, 생명이 유린되고 있는 국가, 아직도 미얀마에서는 아직도 아이들이 여기저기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작은 병 하나, 독감 하나 때문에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밥을 굶어 죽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제 경제라는 하나의 산업성장이라는 하나의 이유 때문에 돈을 번다는 목적으로 우리는 많은 것을 훼손하고 그리고 많은 것을 이기적으로 우리는 살아왔습니다.
이제 우리 지구를 다시 되돌려 놓아야 될 때입니다. 이미 육 개월 전부터 일주일에 한 번씩 우리 환경을 토론하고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를 토론하고 그리고 실천한 것들을 토론하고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전 세계적으로 이것을 알릴 것이냐를 고민하고 그들이 고민한 이야기들을 발표하는 시간이 이따 저녁에도 있습니다. 전 세계 지구촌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 년에 오천오백 조가 쓰여지고 있는 유엔이라는 거대한 연합체에서 과연 우리는 지도자로서 어떻게 또 젊은 친구들을 앞으로 그들에게 보낼 것인지 그리고 알게 할 것인지, 그러려면 우리들의 첫 단계가 그들이 먼저 유엔에 관련된 영어를 알아야 하고 그리고 직무 영어를 알아야 하고 그리고 그곳에 가려고 하는 목적을 세워야 하고 그리고 그들이 이제는 젊은 리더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어른들이 그 길을 열어야 하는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유엔에서는 유엔 총회에 엔지오 단체로서 표 의결권을 확보하고 있는 우리나라의 국제기구는 현재 없습니다. 일본은 총 열세 개의 단체가 있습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인권의 문제, 그리고 우리가 늘 화두가 되고 있는 유엔에서 벌어지고 있는 각종 국가 대 국가에 부딪히는 문제들, 우리는 그 어느 곳에도 표 의결권을 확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우리는 분명히 노력해야 될 의무와 책임이 있습니다. 부모의 세대로서. 그래서 저희 국제기구는 지금 국제청소년문화교류연맹이 현재 국제안보 최재창 슈퍼바이저 및 여러 유엔 관계자들이 힘을 합쳐서 우리 대한민국에서도 올바른 민간단체, 엔지오 단체가 유엔 총회에서 당당하게 인권 문제, 청소년 문제, 그리고 유엔의 각종 기후변화, 그리고 각종 저개발 국가에 우리가 해야 될 의무와 책임이 있는 선진국으로서 이제는 엔지오 단체가 한 발 더 성숙된 자세로 나가야 하는 그런 현실에 우리는 놓여져 있습니다. 그냥 보여주기식으로, 그냥 유엔이라는 하나의 이름을 걸고 그냥 우리끼리 좋아하고 그냥 우리끼리 대한민국 안에서 나 잘났어가 아니라 이제는 이 국제사회에서 각 나라의 이제는 수장들과 청소년들과 그리고 각자의 위치에 있는 지도자들이 모여서 이제는 이 시대를 다시 열어야 될 책임과 의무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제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무엇을 하는지 돌아봐야 될 때입니다. 저도 역시 마찬가지로 언론인이지만 제가 해야 될 언론은 국제사회에서 언론개혁에 저희가 동참해야 되겠지만 왜 이 청소년들의 문제, 국제 환경의 문제, 스타트업과 소상공인, 중소기업의 문제를 왜 관심을 갖고 있느냐?
이제 더 이상은 물러설 곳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지금 정권이 바뀌면서 정치가 새롭게 이 대한민국을 연다고 하지만 과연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는 얼마만큼의 믿음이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는 얼마만큼 이 나라가 정말로 미래를 다시 열어갈 것인지, 전 세계 속에서 어떻게 우리가 이 전 세계를 이끌고 갈 수 있는 지도자들을 배출할 것인지 과연 어떠한 믿음을 갖고 있습니까? 세계 각 석학이 이제는 각 곳에서 이제 목소리를 높여서 이제는 지구를 되돌려놔야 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근데 나는 그것에 어떤 사람으로서 존재하고 있으며 매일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고 무엇을 먹고 있고 그리고 무엇을 입으면서 대화를 하고 있습니까? 지금 이 순간에서 죽어가는 사람들, 그리고 이 지금 이 순간에도 슬피 울고 있는 사람들, 고난을 받고 있는 사람들, 그 속에서 우리 불과 지금 바로 전에 우리 엘제댄스 우리 청소년들은 몸으로 실천으로 안무를 만들어서 전쟁이 중단돼야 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채널을 통해서 전 세계에 그 구호를, 그 염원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서 있는 그 위치에서, 여러분들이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하실 것입니까? 그리고 무엇을 주장하실 것입니까? 그리고 그 돈을 벌기 위해서 수두룩하게 노력했던 그 많은 시간 속에서 이제 무엇을 남기려고 하십니까? 죽을 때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하는 우리들의 삶인데, 우리는 그렇다고 자식들이 그 돈을 주었다고 너무 감사하다고 오 년 동안 십 년 동안 내 곁에 와서 감사하다고 고백을 하는 일도 벌어지지 않는데, 우리는 하나의 가족이란 하나의 구성원 속에서 목숨을 걸고 있고, 그리고 우리 서울바닥이라는 하나의 구성원 속에서 목숨을 걸고 있고, 그리고 내가 서 있는 그 위치에서 나 잘났다고 잘난 체하면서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 또한 이십 년 전부터 병을 앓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도 염증이 눈으로 번져서 실명을 할 뻔했습니다. 남아있는 그 시간 속에서 우리는 어떤 인생을 살아갈까? 그리고 어떻게 사는 것이 정말로 잘 사는 것일까? 그리고 어떻게 사는 것이 가치 있는 삶일까?
그리고 무엇을 물려주는 것이 인생으로서 가장 큰 보람이고 기쁨일까? 이제 우리는 이것을 되돌아봐야 될 때입니다. 여기 모인 내빈 여러분, 그리고 인터넷을 통해서 바라보고 계신 여러분, 수도 없는 고통을 저도 많이 받아왔습니다. 고막에서 피가 흐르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자살하고 싶어서 내 육체가 떠나갈 때, 그 죽음 앞에 서 있을 때 우리는 그 고난과 고통 앞에서 무엇을 말하는 사람일까? 이제 그 고난 앞에서 우리는 그 고난을 이겨낸 자, 그 고난 앞에서 감사한 자, 그리고 그 고난 앞에 서 있을 때 이제는 그래도 희망이 있는 삶, 그래도 그곳에서 우리는 많은 사람을 되돌아볼 수 있는 삶, 내가 이 고난에 서 있을 때 다시 한 번 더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찾는 삶. 그래서 우리의 후손들에게, 함께 살아가는 우리의 청소년들에게 우리에게 미래가 있다고, 그 고난 속에서도 우리가 숨을 쉴 수 있다고, 그리고 힘들다고 말하는 이 대한민국에서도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대한민국이 변화할 수 있다고, 이제 내가 서 있는 이 자리에서 그리고 주어진 그 고통 앞에서 불평하고 불만을 짓고 그리고 눈물 짓는 것이 아니라 당당하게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리더의 삶을 이제는 살아야 합니다. 우리 이제는 개혁이 필요합니다. 종교에도 개혁이 필요하고 정치에도 개혁이 필요하며 경제에도 이제 개혁이 필요합니다. 이제 번 것들을 어떻게 나눴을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그들을 살릴 것인지, 그리고 우리 청소년들이 전 세계 속에서 우리 유엔에서 우리가 어떠한 영향력을 이제 발휘하고, 이제는 하버드, 예일, 프린스턴 부모들이 그곳으로 보내는 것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속에 어떤 것을 나누고 어떠한 정신을 가지고 어떠한 실천을 통해서 이제 당당하게 우리 미국이란 그 사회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젊은이들이 전 세계를 호령할 수 있는 그 나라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당세대에 이루었으면 하는 간절함이 있습니다. 여러분 꼭 함께 해 주십시오. 앞으로 저희가 미국 사회 워싱턴을 통해서 그리고 상원의원과 하원의원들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많은 문제들을 같이 토론해가고, 그리고 각 세계에 있는 석학들을 이제 다음 달까지 백이십 명 정도 같이 힘을 합쳐서 이제 우리가 근본적으로 지구촌을 위해서 해결해야 되는 문제에 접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분야에 있는 지금처럼 각 분야에 있는 사람들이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그 일을 행동할 수 있도록 우리는 지원할 것입니다. 그리고 초등학교에서부터 이제 어른에 이르기까지 이제 유엔의 환경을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는 것들을 이제 지원할 것입니다.
항상 엔지오로서 사람으로서 나누고 봉사해야 되는 그 일, 돈이 없어도 빚을 내서라도 해야 될 때는 해야 되는 것이 우리 어른들의 삶입니다. 매달 결제일이 되면 저는 고민이 될 때가 있습니다. 이걸 집에 갖다 줘야 되냐, 아니면 <laughs> 이거 좀 놔뒀다가 회사 성장을 위해서 써야 되냐, 아니면 지금 당장 급한 저 독거노인들이나 어, 지금 어, 노숙자들에게 식사 하나라도 더 대접할 것이냐. 며칠, 몇 주 전에도 봉사활동을 하기 위해서 가락시장에서 나오다가 고기를 사가지고 청소년들, 미혼모들, 노숙자들을 주기 위해서 나오다가 사고를 당하신 분이 있습니다. 차가 다 찌그러져서 폐차 위기까지 갈 정도로 사고가 났어요. 갑자기 전화가 왔습니다. 고기를 가지고 나오다가 사고가 났다고. 차가 다 부서졌대. 근데 이 고기를 갖다 줘야 되겠는데 차를 렌트카로 보내고 택시를 타고 그 고기를 다시 실어서 영등포까지 현대직업재단에다 갖다 주고 밀키트를 해서 봉사하는 것까지 갖다 놓고 전화가 왔습니다. 내가 너무 힘든데 끝까지 나의 임무를 완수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병원으로 가셨어요. 삼 주 동안 인대가 파열이 돼서 어, 치료를 받으셨습니다. 연희 사람들 같으면 어떻게 했을까? <laughs> 생각을 해보십시오. 내가 교통사고를 당했어. 봉사하려고. 에휴, 그래 다음에 또 다음 주에 또 하면 되지 <laughs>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남을 돌아보는 인생, 그리고 남을 먼저 생각하는 삶, 그 사람은 아름다움이 있는 사람입니다. 힘들어도 내가 지금 가진 게 많지 않더라도, 저는 제가 가진 재산들을 뭐 있지도 않았지만 팔아서 제가 하고 있는 이 모든 시스템에 쏟아 부었습니다. 그래서 매달 때로는 갈등을 하고 고민을 하고 삽니다. 하지만 내 가까이에는 사랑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리고 사랑해야 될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리고 함께 그 마음을 나눠야 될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처해 있지만 늘 정신은 감사합니다. 늘 그리고 해야 할 일이 나에게 있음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매일 뛰어넘어야 될 그런 높은 산들이 나에게 주어져 있지만 그래도 그것이 나에게 있음을 감사합니다. 여러분께서 주어신 그 경험, 여러분께서 주어신 인적 인프라, 네트워크, 이 모든 거를 어디다 쓰고 가실 겁니까? 골방에다가 썩어 재워놓고 그냥 누구 소개시켜주면 맨날 팽당할까 봐 겁나고, 그리고 수수료 안 줄까 봐 겁나고, 그리고 누가 연결해주면 어? 그 뽀찌 뜯을까 봐 겁나고, 뭐 이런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니라 진짜로 통 큰 삶, 진짜로 마음이 큰 사람, 정말로 이 시대의 지구촌을 담을 수 있는 그런 마음, 그 마음을 가지신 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오신 거라고 저는 믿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이 이제는 함께 우리의 일을, 그 목적의 길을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우리 환경단체 및 우리 청소년연맹에 있는 우리 수장들도 그런 마음으로, 돈은 많지 않지만 마음은 부자의 마음으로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꼭 이제 우리들에게 관심 가져주십시오. 나에게 관심 가져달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미래의 환경, 그리고 우리 미래의 스타트업들, 그리고 우리 미래의 청소년들이 잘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후손들이 잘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지금 잃어버린 이 지구촌이 회복될 수 있도록 여러분 꼭 힘을 모아 주십시오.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공이이 국제환경 컨퍼런스 및 국제시상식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개회를 선언합니다.
지구 환경을 지키는 일, 그것이 바로 미래 산업이 될 것이고 그것이 바로 미래의 지구의 모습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Çevremiz, ata mirasımız, ana kucağımız, biricik hazinemizdir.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갖고 삼백육십오 일 일 년 내내 방황하는 내 영혼을 조작키를 잡은
싫은 건 다 내 맘대로 bye bye. 쓸데없는 건 다 내 등 뒤로.
사랑을 다 말하기 전에.